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눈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오늘 말씀을 통해 전도는 부담이나 어려운 것이 아니라 바로 축복받는 비결인 것을 믿고 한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아버지 하나님 영혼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를 통하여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주셔서 그 영혼을 주님 앞에 인도하여 그들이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도 복받는 전도는 축복의 삶인 것을 믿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구원하려고 하는 전도의 대상자들, 우리 가족들, 우리 친구들, 우리 친척들, 이웃들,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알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겠다 하셨습니다. 우리 가족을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 이웃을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친구들을 구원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그들도 깨닫게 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또 우리 새소식반을 위해서 우리 청남초등학교 새소식반, 성원 새소식반, 우리 이 새소식반에 많은 어린 영혼들을 보내주셔서 그들이 구원받게 해달라고 우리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 새소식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마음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나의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그 뜻을 가르쳐 주셔서 한 영혼을 구원하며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는 축복입니다. 우리가 이 축복받는 비결을 알게 하시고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했습니다. 우리 가정부터 구원 얻게 하시고 이웃이 구원받게 하시고 친구들이 구원받게 하시고 우리 반에 있는 친구들이 구원받게 하시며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작고 연약하지만 우리가 부족하지만 전도자가 되어 복음을 전하며 예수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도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말씀 듣고 전도자의 삶을 살겠습니다. 축복의 삶을 누리겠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갖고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다짐하는 여기 모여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그들의 가정 위에, 생업 위에, 학교 생활과 모든 직장 생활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